이제 8 나누기 음. 음. 2는 4가 있대 네. 음 이렇게 8개가 있으면 1 0 0 2개씩 네. 4개로 나눈다면 네. 이렇게 나눠주고 어, 이제 이 식을 이제 곱셈으로 바꾸면 네. 이제 8부터 2, 2분의 1은 4가 되는데 이 네. 2분의 그러니까 곱하기를 하면 이제 그 2가 분수로 되는 이유가 네. 어 이제 여덟 개가 있는데 이제 두 개씩 이게두 개씩 네 개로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를 이제 한 묶음 가져간 다음에 이제 그한 묶음 안에 이제 두 개가 이제